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집장만 플래너 집산나TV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 부천대학교랑도 가깝고요. 심곡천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에 이렇게 넓은 3룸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가격까지 3억대로 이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요. 입주금 아예 없으셔도 무입주로도 가능하시니까요. 전액 담보 대출 가능한 현장이니까 저랑 함께 바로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거실도 넓으면서 주방까지도 널찍하게 정말 잘 나온, 잘 빠진 구조의 집입니다. 여기 자녀 세대 딱 하나 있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부, 저기 입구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보시면요, 이렇게 대형 신발장 총 4칸 들어가 있고 전신 거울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으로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구조의 집입니다. 거실 먼저 보면요, 일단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드는 집이고요. 네, 중앙 조명하고 LED 매립 조명이 집 구석구석 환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끝에는 LG 휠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정남향의 채광 좋은 집이고 소파 아트 월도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wainscoting 유럽 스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그리고 TV art wall 부분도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잘 마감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도 엄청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굉장히 널찍하고요. 냉장고는 여기 두시면은 한 3개, 4개까지도 넉넉하게 놓으시면서 주방 팬트리도 별도로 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연결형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4인에서 5인 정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면 가스레인지 3구, 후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주방 환기창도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대형 싱크볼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아닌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놓는 공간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집입니다. 네, 넉넉하죠? 안방 보도록 할게요. 안방 보시면은 안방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일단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채광 좋게끔 창도 크게 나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요, 이렇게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으로 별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를 분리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 공간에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시면 딱 좋겠죠. 그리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진 않지만 욕실 환기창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 딱 좋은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쾌적하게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 기준 우측에는 메인 욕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메인 욕실은 샤워 가능한 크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레이톤 인테리어로 세련되게 되어 있네요. 해바라기 수전, 거울 수납장, 젠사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모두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 보시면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요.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그래서 4인 가족분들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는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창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은 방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보일러 실외기 여기 다 들어가 있고, 이쪽 보시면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방마다 온도 조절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아까 놓쳤죠? 이렇게 해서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자녀 딱 한 세대에 남아 있습니다. 게다가 입주금 없으셔도 입주 가능한 전액 담보대출 현장이니까요. 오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보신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앞에도 정남향에 햇빛도 잘 들어오고 트여 있으면서 집도 굉장히 널찍하게 구조 너무 잘 나온 3룸 어떠셨나요? 네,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희 집산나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좋은 집, 예쁜 집, 저렴한 집은 집산나에 문의하세요.